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평으로 떠납니다. 날씨가 좋아지니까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 동네는 벚꽃이 이제 거의 지는 추세잖아. 근데 가평은 원래 벚꽃이 좀 늦게 피거든. 좀 추워가지고 비교적. 그래서 가평은 아직도 벚꽃이 펴있을 수도 있어.
아닐걸?
아니려나? 저는 요즘 물을 시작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되긴 했는데 새벽 운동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새벽 5시쯤 일어나서 한 3km 정도 아침마다 뛰고 들어오고 있어요. 일주일밖에 안 되긴 했는데 요즘 피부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아침 운동을 해서 그런가? 열심히 이제 해서 다이어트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영상 찍으니까 얼굴이 너무 넙대대해 보여가지고 올해는 5kg 감량이 목표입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하면 살이 빠지지 않을까요? 와, 관광버스 왜 이렇게 많아 오늘? 그치?
오늘 토요일이잖아, 뭐야?
여기도 관광버스로 이렇게 오는구나, 사람들이.
외국인들 무조건이지.
아, 관광버스가 진짜 많아요. 여기가 대한민국인지 외국인지 모르겠네요.
QR코드 스캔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14,000원. 14,000원이야.
16,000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남이나라 공화국. 6시부터 9시까지는 30분 간격이네. 나오는 배가. 남이섬에 도착했습니다. 남이섬에 사람이 원래 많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많아요.
사람 너무 많다. 겹벚꽃 나무길 이런 것도 있긴 있다.
자전거 탈 수 있는 게 나와 있진 않는 것 같아.
자전거길이?
아, 바이크 센터가 있네, 여기는. 그냥 끌리는 대로 움직여야겠다.
그래도 남이섬이 꽤 크다 보니까 여기를 한 바퀴를 돌고 싶은데 한 바퀴를 돌려면은 자전거를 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지금 자전거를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좀 걸어보다가 나눔 열차 같은 것도 있다, 야. 자전거 대여소. 저쪽으로 좀 가다 보면 있나 본데 가운데쯤에 있네.
직진?
어.
겨울에 왔을 때는 이게 나무 꽃 이런 것도 안 펴있고 하니까 되게 휑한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봄에 오니까 나무들도 펴있고 되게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아니, 자전거 매표소 길.
매표. 이렇게 하늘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저기 댕댕이도 타고 있어.
야, 귀여워.
귀여워.
근데 코스가 이렇게만 도는 것 같은데?
여기 오빠 일로 와봐. 댕댕이 전기 자전거도 있어.
30분에 10,000원이네.
비싸다.
그냥 돌다가 힘들면 올까?
그냥 타지 말자. 왜냐면 우리는 저 멀리까지 갔다가 또 이걸 반납하러 와야 되는 거잖아. 만약에 멀리까지 가게 되면.
아, 한번 다 돌라 그랬는데. 저거 봐. 저런 거 좋다. 누워있어.
여기 보니까 연관회원권 이런 것도 있더라.
여기 오는 거?
근데 별로 안 비싸던데? 5만 얼마던데? 그러면은 한 5번만 와도 1년에 뽕 뽑는 것 같은데?
그렇게 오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려나? 근데 생각보다 할 게 이렇게 별로 많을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은근 많은 것 같아서.
그치. 그게 왜 그런지 알아?
왜?
나랑 와서.
아,
일로 와봐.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그니까. 모터보트도 있고, 아까 오빠 손 흔들고 이런 상황이 모터보트인가 보다.
응.
우리가 직접 저어야 되는 배도 있어.
오리배 타자. 나 너랑 오리배 안 타봐서 타볼래.
좋아, 좋아, 좋아. 난 오리배를 아예 한 번도 안 타봤어.
아, 그래?
내 기억에는 타본 기억이 없어. 설레네, 괜히. 영업 종료?
어. 아니야. 들어가시면 위험합니다. 약간 덴저 이런 거 그냥 하는 거.
에? 아,
아, 너무 여유있게 왔나봐, 우리.
지금 몇 시야? 5시 반까지야, 운영 시간이.
5시 20분이야.
자전거 빌리려 했더니 자전거 빌리는 줄 너무 길어. 오리보트 타려고 했더니 오리보트는 끝났어. 다 안 되네요. 뭐 오늘 뭐가.
그냥 뭐 즐기려고 온 건 아니니까.
타이밍이. 어.
그냥 고기 구우러 가기 전에 잠깐 들린 거니까 뭐. 다음에 계획하고 오면 되지. 아, 층간소음에서 벗어나니까 행복한데?
그니까.
야, 머리가 되게 산발인데 왜 계속 말을 안 해주니?
아니야, 나는 자연스럽고 너무 예쁜데?
좀 자연스럽다고?
응. 오늘따라 유독 또 이 집에서 층간소음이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도피 겸 날씨도 좋아서 날씨도 좋을 겸 해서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폭포 소리를 들으니까 너무 좋네요.
잠 존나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디서 시작한 거지?
아, 여기네. 한대 보면 이쯤에 있네, 우리 지금.
여기?
응.
근데 여기서도 잘 수 있나 보다. 숙소도 있긴 있어.
아, 그래?
어.
겁나 비싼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아. 약간 독채야, 지금. 그러면 잠깐만 일로 와봐, 오빠. 멈춰봐.
응?
지금 여기 카페가 이런 거, 이 정도가 카페거든?
응.
계절 간식을 맛볼 수 있는 곳. 소나타 카페가 어디지? 아, 시원해. 이거 봐봐. 오빠 이거 봐봐.
남이 선물이네.
응. 외국인들은 아직도 저 겨울 연가를 그렇게 좋아하나 봐.
아직 보고 있을 수도 있지.
뭐야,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와, 진짜 커.
어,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우와, 미쳤다.
이거 위협하는 거잖아.
가라는 거야, 우리?
응.
나 무서워, 오빠 나 갈래. 우리 오늘 목표는 캠핑, 우리가 이번에 가평에 온 거는 캠핑이 주 목적이란 말이야? 그 목적에 어긋나지 않게 행동을 해야 돼. 오늘 저녁은 진짜 완전 폭식할 겁니다.
가자, 이제.
그래, 밥 먹으러 가자.
그럼 밥 먹으러. 여긴 다음에 또 오면 되니까.
근데 얼추 다 본 것 같기도 해.
응.
안 그래?
저쪽만 안 갔어, 저쪽만.
어. 남이섬은 그냥 가족들이랑 와가지고 예쁜 데 있으면 사진 찍고 산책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응.
남이섬 어떠셨나요?
남이섬? 일단 사람이 많아도 여유롭고 좋아.
응. 이 넓어가지고 사람이 저기 배 내린 쪽에는 진짜 바글바글한데 분산돼가지고 한산하니 좋았던 것 같아. 다음에는 자전거도 타고 오리배도 타야지.
좋지.
여기 이제 배를 타고 딱 이제 다시 육지로 도착을 했는데 갑자기 닭갈비 냄새가 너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못 참고 닭갈비를 포장했습니다. 고기도 살 거예요. 돼지고기도. 오늘 진짜 폭식의 날이다. 폭식의 날.
이거 안 타고 안 갖고 와도 돼?
뭐?
이거 카트?
그런 걸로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데?
오케이.
오겹을 살까? 아니면은 목살?
너 먹고 싶은 거.
삼겹?
목살 삼겹 다 사든가.
목살 오겹 중에 하나 골라줘. 목살해?
목엽살도 먹고 싶은 거. 너가 골라. 나 못 고르겠어.
오겹 먹자.
음료. 우리는 술을 못 마시니까 패스. 세 개짜리도 있긴 있다.
보여? 구했어. 오모리 전보라면을 구했습니다. 원래 집 앞 편의점에서 사려고 했는데 내일 사자 이러고 안 샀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오는 길에 보이는 GS 편의점이 이제 계속 들어갔는데 구했습니다. 고기랑 닭갈비랑 먹을 거예요. 전보라면까지 사서 이제 폭식할 준비 완료.
들어와.
자, 이제 드디어 고기가 다 구워졌습니다. 오빠 고기 구울 동안 저는 계속 라면 먹고 있었는데 일단 하나도 안 줄은 것 같죠? <laughs> 오히려 더 늘어난 것 같나? 자, 저희는 오늘 오겹 삼겹살 600g 정도 사오고, 그리고 아까 전에 남이섬 근처에서 닭갈비를 사왔습니다. 숯불 닭갈비. 사실 이거를 먹을 거면 얘만 먹어도 이걸 다 먹을 수 있을까 말까인데 저희는 약간 곁들여 먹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도 얘만 먹으면 너무 물리니까. 닭갈비 어때? 맛있어?
응.
간장 양념으로 된 닭갈비를 안 구운 상태로 포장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숯불에 이렇게 한번 구웠습니다. 뭐 오빠 목 맥히면은 <laughs> 국물 한 숟가락씩 떠먹어. 깻잎 고기, 깻잎이랑 고기랑 오모리 김치 라면이랑 해서 싸먹겠습니다.
와서 비트코인 0.1개라도 더 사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 사는 게 나쁜 거지. すみません. 아, 돈가스 나라야. 맛있어. 비빔우동? 간장 비빔우동.
저희는 밥을 다 먹었고요. 배가 찢어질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먹었어요. 밥 다 먹고 이제 먹은 거 다 치우고 이제 아까 숯불에다가 미리 고구마 넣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고구마 까면서 눈물의 여왕 드라마를 한 편 볼 겁니다. 이렇게 불멍하면서 고구마 먹으면서 빔으로 드라마를 볼 겁니다.
이런 자리가 싱겁다. 뭔가?
응, 완전 싱거워. 있어.
잡숴봐.
이렇게 뜨거운데 바로 먹어요?
아니, 한 입만 먹어봐. 어떤가.
꿀고구마.
고구마 밴 따로 있어?
뭔가 고구마를 먹으니까 약간 리프레시 되는 느낌?
Good morning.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요.
어디 가십니까?
저희는 요즘 아침마다 아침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침 운동은 아니지, 새벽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어김없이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여기 가평 지역은 좀 서울 이쪽에 비해서 많이 그래가지고 여기는 벚꽃이 늘 이렇게 서울이 다 지면 여기는 이렇게 피더라고요. 만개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서울보다는 벚꽃이 많이 펴 있는 것 같네요. 저희가 원래 오늘 이제 <clears throat> 걷는 거 목표한 거는 여기서 한 차로 10분 거리에 편의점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까지 가서 아침거리를 좀 사오려고 일단 목표를 잡고 가긴 하는데 차로 10분이면은 걸어서는 1시간이랄 거란 말이죠. 그럼 왕복 2시간이에요. 일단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하려고 하는데 편의점까지 다녀올 수 있을지 일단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한산하네요. 새소리도 엄청 들리고. 꼬끼요 꼬끼요. 그니까 너 어떻게 나왔니? 꼬끼요.
뭔가 좀 편의점에서 사 먹기보다 밥다운 밥을 갑자기 먹고 싶어져가지고 아, 난 짬뽕 먹어야겠다.
손가락 모양을 집어넣어야 돼요.
짜장면이 나왔는데 면 색깔이 되게 특이하네요. 탕수육까지 시켰어요. 얘도 면이 초록색이구나.
무슨 면이지?
아, 밥을 먹고 나왔고요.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으면서 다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을 거?
나 폴라포 먹을래. 좀 전에 먹은 짜장면은 그냥 그랬습니다. 그리고 뭔가 짜장면 색깔이 초록색인 거는 좀 안 땡기더라고요. 일단 색깔 자체부터. 그래서 그냥저냥 식사하고 나와서 이제 다시 별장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한 4kg을 가야 돼요.
킬로그램?
4km이래.
왜?
4km를 다시 가야 돼요. 그래서 너무 더우니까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가.
이제 집에 갑니다.
집까지는 지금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가는 길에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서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좀 예쁜 곳 있으면 좀 앉아서 좀 쉬다가 그렇게 천천히 집으로 갈 겁니다.
카페는 이쁘다, 딱 보이간.
더 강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오, 엄청 하얗네.
안녕하세요. 별로 없네.
그러네. 아, 빵 먹고 싶은데.
별로 다 나갔다.
있는 거라도 먹을까?
저기에도 좀 있어, 뭐가. 케이크 같은 것도 있긴 있어.
나 밀크티 먹을래.
밀크티 하나랑요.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
아니야, 차가.
아이스요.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피스타치오 모찌빵 하나랑 초코 티라미수 롤 하나요.
어디 앉지?
어?
어디 앉을까?
좋다. 여기 앉을까?
어, 바깥에 자리도 있긴 있어.
밖에 여기 앉아. 여기 앞에.
여기? 여기도 있어.
되게 넓네. 우와, 좋다. 예쁘다. 여기는 이 모찌? 모찌빵이 시그니처인가 봐. 그치?
응.
피스타치오 모찌빵. 그리고 아이고, 밀크티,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다음에 케이크. 전망도 그렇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조심하라 그러는 것 같아, 그지?
저 웨이크보드 하는 사람들한테. 저희는 이제 커피에서래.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먹고 나왔습니다.
커피에서 카페 한 잔 먹는 거야?
커피에서 카페 한 잔 먹고 나왔습니다. 아까 전에는 좀 노곤노곤하고 졸렸거든요, 조금. 근데 그래도 커피 한 잔 먹으니까 확 정신이 맑아지네요. 저희는 이제 진짜 진짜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집에 가서 좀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주말은 너무 뭔가 부지런한 주말을 보내서 잠을 많이 못 잤어요. 이틀 다 해가지고 한 10시간 잤을라나? 그래서 오늘은 서둘러 집에 가서 씻고 빨리 잘 겁니다.
그래도 뭔가 알찬 주말을 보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갑자기 배고픈데? 아까 전에 분명 오늘 저녁 안 먹을 거라 그랬거든요? 근데 왜 갑자기 배고프지?
어이가 없네.
약간 그런 거 먹고 싶어. 비빔밥 같은 거. 그치? 않아?
너가 먹고 싶은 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뭔가 계속 지금 이번 주 주말 내내 계속 면을 먹어서 그런지 비빔밥 먹고 싶다.
먹어.
집 가서 비벼 먹자 뭐 해가지고. 그럼 집까지 조심히 가겠습니다. 전 집에 왔고요. 너무너무 출출해서 비빔밥 한 그릇 비벼 먹고 이제 집안일 집 정리 좀 하다가 잘 겁니다. 이번 주말도 진짜 알차게 잘 보냈다. 그치? 얼른 와서 밥 먹어.
숟가락 가져가야 되지?
응, 잘 먹겠습니다.